먼저 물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미 다 만들어져 있지만 모자라요. 많이 썼기 때문에. 그래서 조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해요. 단순한 노멀 색상과 펄 컬러를 반반 섞고 거기에 플로에트롤과 물을 또 반반 섞는다. 어, 이제 노멀한 컬러를 같이 넣어줄게요. 저는 항상 그램을 기준으로 배합을 합니다. 외국 유튜버분들 보면은 밀리리터 막 한 스푼, 두 스푼 이런 식으로 계량하시는데 그거는 부피 단위거든요. 저는 무게 단위로 계량을 합니다. 무게가 정확하기도 하고 전 세계 어디서나 동일하잖아요. 아, 혹시라도 일 밀리그램이 일 그램일 거라는 얘기는 하지 마세요. 그거는 사 도씨의 정제수에서만 이뤄지는 수치입니다. 근데 얘네들은 정제수가 아니잖아요. 사 도씨도 아니고. 플로에트롤, 플로에트롤. 이제 저울은 필요 없으니 빼주고 열심히 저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만든 물감을 넣어보도록 합시다. 한번 썼던 이 필터는 제거해주고요. 넣을 때 보시면 알겠지만 건더기들이 보여요. 그죠? 이 건더기들이 실제 작품에 들어갔다. 그 작품 망합니다. 반드시 스타킹 필터를 사용하시기를 권장합니다. 이 영상이 먼저 올라갈지 모음집이 먼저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사실 저는 십 센티미터, 십오 센티미터짜리 캔버스에 이렇게 네 번이나 테스트를 했습니다. 똑같이 제가 plant cell pouring이라고 올렸던가요? 식물 세포같이 보여가지고 이런 게 그렇게 올렸는데, 음, 여러가지 색조합을 테스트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작은 캔버스에 테스트들을 했어요. 다 잘 나왔죠? 음, 다 잘 나왔어요. 다 마음에 들어요.
충분히 흐름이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. 어느 정도 성공한 것 같은데 옆면에 칠해지지 않은 부분을 최대한 어색하지 않게 어, 채워 넣어주고요.